I think the characteristics of our department are a lot of students that are a lot of free thinkers, that are kind of explorers. You know, they want to uh, see different things, and that's why they study another language.
학창 시절부터 영어를 유독 좋아했습니다. 왜 그렇게 좋아했나 생각을 해보니까 아마 영어가 가진 특유의 느낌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영어와 한국어의 어순 차이에서 오는 괴리감이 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이러한 영어를 언어학적으로 깊이 탐구해보고 싶어서 영어 영문학을 전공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가장 잘했던 과목이 무엇이었을까 생각을 했을 때 정답은 바로 영어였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영어에 대한 노출이 생각보다 많은 편이었고 한국어보다는 영어가 제 삶에 조금 더 많이 스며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영어 영문학과에 진학하는 게 나한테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영어 영문학과 교육과정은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어학, 두 번째는 영문학, 세 번째는 실용영문입니다. 영어학은 영어와 한국어의 발음 차이를 배우면서 영어라는 언어에서 배울 수 있는 특징적인 음운 규칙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일 학년 때 영어학의 이해에서 조음기관과 조음 방법을 통해서 발음되는 알파벳과 이를 조합하여 단어를 발음하는 방법, 문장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들을 합쳐서 여러 문장을 만드는 방법을 익힙니다. 이 학년 때에는 조금 더 심화된 학습을 진행하는데요. 영어 음성 음운론 연습에서는 실제로 Praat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실제 미국인, 영국인의 연설, 방송 등을 듣고 그곳에서 나타나는 음운 규칙들을 익히게 됩니다. 그 후 사 학년 수업에서는 가장 심화된 영어 음성 분석 실습 과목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영문학은 세 가지 루트로 나뉩니다. 소설, 희곡, 시 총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일 학년 때는 이 장르들을 폭넓게 배우는 편이고, 이 학년 때는 영국 문학사, 미국 문학사를 배우면서 영국과 미국의 역사를 훑어보고 그 사이에 작가들의 작품을 살펴봅니다. 또한 미국 문학사, 십구 세기 영국 소설, 영미 아동문학 등에서는 특정 작품 안의 내용과 의미를 파악하여 당대인들의 생각과 문화를 배울 수 있습니다.
실용 영문 분야에서는 실제로 해외나 실무에서 직접 사용되는 학문을 배울 수 있습니다. 실용 영문 분야에서는 대부분 외국인 교수님이 수업을 담당하십니다. 가장 기본적인 전공으로는 영어 회화, 영어 작문이 있으며 이후 영어 인터뷰 연습, 실무 영어와 같이 커뮤니케이션이 동반되는 심화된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문법을 배우는 실용 영문법과 연습 과목과 영화 시청을 통해 외국인들의 실제 대화를 엿볼 수 있는 시네마 영어 과목도 수강할 수 있습니다.
So I think the best way for uh, students to improve their major study is, you know, you need to uh, interact with the professors. You know, if you have questions or if you need to um, want to know something, you know, you can stop by our offices and uh, talk to us, or even, you know, during classes. And, uh, you know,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is uh, don't be afraid to use the language that you've all studied for a long time.
아니요.
아니요. <laughs> 영문과 단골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사바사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이 많은 건 사실이지만 저처럼 영어에 대한 지식을 조금 더 쌓고자 하는 학생들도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 년 내내 영어를 항상 접해오기 때문에 일 학년 때보다 확실히 조금이라도 영어 실력이 향상돼 있을 겁니다. 본인이 배우고자 하는 열정만 있다면 쉽게 영어 실력을 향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들이 저희한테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어 그럼 너희 영어 원서 같은 것도 잘 읽지 않나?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 근데 저희도 원서를 읽을 때 필요한 게 파파고 친구, 무조건 필요한 친구이기 때문에 저희가 영어를 막 그렇게 잘한다고라고는 말하기 좀 힘들어요. 하지만 남들에 비해서 영어에 노출되는 기간도 많기 때문에 문장을 구성할 수 있는 능력이 남들보다 조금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다른 과도 그런 줄 알았는데 민어학 시험 경비를 지원해 주는 게 저희 과뿐이더라고요. 시험을 칠 때마다 약 오만 원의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 저희 영문과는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 매 학기에 일 회씩 경비를 지원해 주기 때문에 타과에 비해서는 시험 비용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특히 저희가 졸업 요건 중 하나가 토익 점수도 있기 때문에 해당 혜택은 저희과 학생들에게 굉장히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어 회화, 영어 작문 등과 같은 원어민 교수님들의 강의를 통해 학생들은 영어의 실용적인 부분에 대해서 더 자세히 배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하는 분야의 강의를 선택하여 자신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